했던 야고보 선생님은 딱 한 권을 남긴 데 비해서 바울은 무려 열세 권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야고보 선생님이 바울보다 일찍 순교했기 때문일 것이고, 또 하나의 이유는 야고보는 아마도 글을 쓸 줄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글을 남길 수가 없었고, 바울은 고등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래 살았기 때문에 아마도 글을 잘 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많은 편지를 남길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으면 바울의 편지가 제일 많기 때문에 그 초대교회에서 바울이 제일 중요한 사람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만 초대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야고보였습니다. 바울 선생님은 야고보가 나중에 순교한 이후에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바울 선생님이 이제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바울 선생님은 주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완벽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삶으로 흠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건 행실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우리의 입으로, 우리 구주를 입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야고보 선생님은 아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을 우리가 살지 아니하면 입으로 하는 그 믿음은 그거는 그 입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어요. 여러분, 바울 선생님의 말이 옳을까요? 야고보 선생님의 말이 옳을까요? 우리는 사실은 바울 선생님의 그 편지가 많기 때문에 바울 선생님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나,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런 가르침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입이 발달한 거예요. 우리는 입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기독교인들은 입만 살았다, 삶은 죽었는데 말만 잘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바울 선생님의 말씀도 맞아요. 하지만 이 야고보 선생님의 말씀을 우리가 또 잊지 않으면 안 됩니다. 초대교회의 그 처음의 이야기를 알려면 우리가 야고보서를 읽어야 됩니다. 야고보서를 읽으면 야고보 선생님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알 수 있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생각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았을 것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장 가깝게 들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생전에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부활 이후에 환상으로 만났지만 야고보는 형제로서 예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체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으니 사람을 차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회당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 금반지를 끼고 들어오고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도 들어온다고 합시다. 여러분이 화려한 옷차림을 한 사람에게는 특별한 호의를 보이면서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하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당신은 거기 있든지 내 발치에 앉든지 하시오 하고 말하면 여러분은 서로 차별을 하고 나쁜 생각으로 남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옷차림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교회 안에서 차별하지 마십시오. 그런 말씀이죠. 이 야고보서는 사 장으로 되어 있는 짧은 편지인데 이 야고보서를 읽어보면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시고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는 부자들을 책망하는 말씀이 여러 번 반복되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차별하지 말고 그들을 형제로 대하라는, 돌보라는 말씀이 이렇게 직설적으로 쓰여진 책은 아마도 야고보서가 유일할 것입니다. 비천한 신도는 자기가 높아지게 된 것을 자랑하십시오. 부자는 자기가 낮아지게 된 것을 자랑하십시오. 부자는 풀의 꽃과 같이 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해가 떠서 뜨거운 열을 품으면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져서 그 아름다운 모습은 사라집니다. 이와 같이 부자도 자기 일에 골몰하는 동안에 시들어 버립니다. 부를 조심하라. 물질이라는 것이 뜨거운 햇살에 마르는 풀과 같기 때문에 부를 의지하지 말아라. 야고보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야고보 선생님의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복음서의 말씀과 같은 메시지가 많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 선생님이 예수님에게서 배운 거예요. 그래서 복음서와 야고보서에는 공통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께서 물질을 경고하는 말씀을 여러 번 하셨죠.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사랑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그들과 함께 조건 없는 사랑의 식사를 나누신 말씀이 많이 나오죠. 어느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내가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나는 십계명도 다 지켰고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러면 그대는 그대의 물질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느냐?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 부자 청년이 아마도 젊은 나이에 부자가 됐으니까 아마도 유산으로 부를 얻었겠죠? 그러자 이 부자 청년이 아무 말 없이 그냥 돌아갔죠. 그래서 예수께서 아, 진실로 부자가 천국 가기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만큼 어렵구나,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부자가 나쁜 사람이다 그런 뜻이 아니고 어, 그 부에 우리가 빠지지 말라는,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라는 말씀이지요. 또 야고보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스스로 경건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면서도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주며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 선생님은 말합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경건한 사람이냐? 세 가지인데, 첫째, 자기 혀를 다스리는 사람이고, 둘째, 고난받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사람이고, 셋째, 자기를 지켜 세상 풍조에 물들지 않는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사람이다. 자기를 향해서는 말을 조심하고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반듯하게 하고, 이웃을 향해서는 가난한 사람들, 고아와 과부를 돌보아주는 사람, 그리고 세상의 풍조에 물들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해요. 야고보 자신이 바로 이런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한국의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그 맨발의 성자라는 이현필이라는 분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부터 정확하게 백 년 전 천구백십삼 년에 전라남도 화순에서 이현필이라는 사람이 태어났는데, 이분이 이세종 선생이라는 분을 만나서 예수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 개신교 최초의 수도원인 동광원을 설립하고 고아와 결핵 환자들을 돌봅니다. 그리고 이분은 채식으로 하루에 한 끼씩 먹으면서 결핵 환자들을 돌보다가 자신도 결핵에 걸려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국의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이 이세종 이연필을 꼭 알아야 된다. 한국 개신교 영성의 뿌리는 이세종 이연필로 이어지는 운동이었다. 이분들은 전형적인 한국 사람으로서 외부의 신학적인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다만 성경을 읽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체험한 신앙적 영성의 소유자들이었다. 이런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양에만 성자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에 보면 예수님과 같은, 야고보와 같은 이런 성자들이 한국 기독교 역사에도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 했던 그분의 삶이 예루살렘에서는 야고보로 이어지고, 그리고 중세시대에는 프란치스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자로 이어지고, 또 한국에서는 이세종과 이연필로 이어졌습니다. 이 교회의 역사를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교회에서는 기독교는 이렇게 말을 하죠. 어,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다. 이런 말이 전통적인 가르침입니다. 교회, 기독교 교회에 나와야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을 하지요. 그러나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으로 보면 하나 더 추가한다면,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떠나면 구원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멸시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관심 갖지 않는 교회는 예수를 떠난 교회다. 우리가 그렇게까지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려면 예수님의 삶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목회하고 가난한 자들과 함께 살았던 야고보 선생님의 가르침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되고 그 가르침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교회는 맨 처음 시작할 때부터 가난한 자들이 시작했고 가난한 자들이 함께 교회를 세웠고, 그리고 교회는 가난한 자들의 몸과 영혼을 돌보는 것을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로 생각했습니다. 우리